안녕하세요. 김재준 강사입니다. 과거에 출제했던 문제 중에서 조금 해설에 논란이 있거나 아니면 문제 자체에 좀 오류가 있던 문제, 그런 걸 주제로 해서 제가 영상을 앞으로 촬영을 할 거예요. 통합재정 관련해서 제가 영상을 촬영한 적이 있어요. 그때도 제가 기획재정부에 문의를 하고 회신 온 걸 가지고 바탕으로 제가 영상을 찍었었고요. 지금 오늘 제가 해설을 해드릴 부분은 2019년 지방직 7급 문제예요. 2019년 7급 문제에서 정답이 4번이었어요. 정책 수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살라몬이 이제 워낙 출제가 최근에 많이 되고 있죠. 살라몬에 따르면 공적보험은 공공기관을 전달 체결한다는 점에서 직접적인 정책 수단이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기본서에도 이렇게 표를 제가 집어넣었는데 표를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직접성 정도에 따라서 이렇게 분리를 했고 직접성이 낮은가 중간, 높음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 보험 여기 있단 말이에요. 이 높음이란 카테고리에 들어있으니까 이 해설을 하신 대부분 분들이 직접적인 정책 수단 얘는 맞을 거야. 왜냐? 살로몬이 직접성이 높은 것으로 구분했으니까 얘는 틀리지 않았을 거야. 라고 해서 결국은 이 4번 선지가 정답이 되려면 여기 당연히 앞에가 틀려있죠. 앞쪽 여기 어딘가가. 그래서 공적보험은 공공기관을 전달 체계로 활용한다면 이 부분이 틀리지 않았을까 하는 이 의구심에서 해설을 많이 하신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좀 디테일하게 좀 알아봤어요. 자, 정책학 원론이란 전공서적이 있어요. 자, 사실 이 책은 굉장히 유명한 책이에요. 서울대 이제 정정길 교수님이 이제 공저자로, 대표 공저자로 이제 출간했던 책인데, 이 책에 보면 살라몬의 간접적인 정책 수단 도구에는 공적보험이라고 이렇게 기술이 돼 있어요. 좀 이상하죠, 그죠? 아까 분명히 이 표에 따르면은 이 공적 보험이라는 것은 결국은 높은 건데 이게 이 부분이 또 직접적이라는 부분이 하고 상충되잖아요. 그래서 전공서적에서는 간접적이라고 있고 이 표는 또 이렇게 이 높음이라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좀 결국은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주 근본적인 것을 좀 파봤어요. 자, 이제 살라몬이라는 이제 학자 교수님이에요. 이 살라몬이라는 학자의 이 원책이에요. 그래서 The Tools of Government인데 이 정책, 뭐 도구, 정책 수단 이렇게 될 텐데 여기 있는 내용을 사실 그대로 번역을 해서 국내 서적에 다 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행정학 서적에서. 그래서 원래 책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아까 보는 게 보험이었죠, 보험. 보험은 insurance죠. Insurance인데 여기 보면 딜리버리 시스템, 전달 체계, 우리나라 직역하면 전달 체계가 퍼블릭 에이전시예요. 공공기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공공기관이란 부분은 틀린 부분이 아닌 거예요.
자, 그리고 다시 그 책에서 이 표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degree of directness니까 여기가 직접성의 정도겠죠. 그리고 제가 좀 심플하게 적은 것보다 좀 뭔가 더 내용물이 더 들어있죠. 그래서 이러한 이 직접성의 정도를 평가하기 위해서 effectiveness, efficiency 이런 것들을 쭉 해가지고 다 이런 걸 가지고 다 평가를 해서 가장 낮은 게 여기, 그리고 가장 높은 게 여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insurance가 여기 들어있어요. 아, 그러면은 이상하잖아요. 분명히 얘는 다 이 직접성이 높은데 높은 걸로 분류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이 간접적인 또 정책 도구라고 우리 국내 전공서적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저도 이제 이게 많이 헷갈렸어요. <laughs> 이게 뭔가 상충되는 것 같잖아요. 뭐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 결론을 말씀드리면 사실 이 책에 저자가 책에 보면 이 테이블 1-11이에요. 저 뒤쪽이야. 그러니까 책 1, 챕터 1의 중간 정도에 이렇게 툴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어요. 이게 뭐 직접성, 그 다음에 뭐 강제성, 그리고 가시성, 뭐 자동성 네 가지 카테고리를 해서 분리해놓고 그 다음에 마지막 결론쯤에 가가지고 이렇게 해놨어. Direct tools랑 indirect tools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직역을 하면 이게 왼쪽에 그 직접적 도구, 오른쪽에 간접적 도구죠. 그런데 이 간접적 도구라는 카테고리 안에 Insurance가 들어있어요. 한 번에 끝났죠. 사실 결론은 이렇게 나버리는 거예요. 이 원 저자가 insurance를 간접적 도구라고 명시를 해놨어요. 그럼 결론은 이제 다시 문제로 돌아가 볼게요. 저기 앞으로 돌아가서 보면 공적 보험이라는 것은 공공기관을 전달 체결한다. 이게 맞아요. Insurance가 delivery system이 public agency였잖아요. 그러니까 공공기관이 맞아요. 맞는데 여기가 틀린 거예요. 여기가. 직접적인 정책 수단이 아니라 간접적인 정책 수단이다. 그러면은 얘는 뭐냐 했을 때 제가 이 책을 보고 판단한 건 여기에요. 직접 대출부터는 여기 위로는 직접적인 수단, 그리고 보험 아래로는 간접적인 수단, 즉 indirect. 그래서 이게 높음, 중간, 낮음 이 때문에 좀 혼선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해설은 여기가 공적보험은 공공기관 전달책을 활용한다. 얘는 맞는 내용이고요. 여기가 직접적인 게 아니라 간접적인 거죠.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죠. 사실은 행정학에서 뭐 이런 문제들이 꽤 있어요. 뭐 정답 관련된 뭐 해설의 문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복수 정답, 정답 오류 이런 것도 있으니까 제가 뭐 이슈됐던 문제들 제가 다 기억나는 대로 일단은 뭐 영상을 촬영해 드릴 거고, 또 혹시나 공부하시다가 여러분들이 뭔가 해설이 강사들마다 다르다거나 뭐 너무 애매하다 이런 것들 저 카페 통해서 질문 주시면 제가 이런 영상을 촬영을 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강의 듣느라 수고하셨습니다.